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경남 창원을 찾아 타운홀 미팅을 가졌습니다. 지역에서 가장 뜨거운 현안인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관해 메시지를 내진 않을까 눈과 귀가 쏠렸는데요. 이 대통령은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장성길 기자입니다.
경남 창원을 찾아 주민과 함께한 이재명 대통령의 타운홀 미팅. 국가균형 발전의 핵심 과제인 행정통합에 대해 대통령이 어떤 방안을 낼지 지역민들이 두 시간에 걸쳐 지켜봤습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 값이면 어느 지역 부동산 블록으로 공화국에서 조성하는 것도 그렇고 입니다.
하지만 이 대통령은 다른 지역에 비해 추진 속도가 뒤처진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관해 단 한 차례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행정통합 속도를 강조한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 그리고 행정통합의 숙의 절차를 내세운 박완수 경남도지사 역시 발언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다만 이 대통령은 수도권과 지방 간 불균형 문제 해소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불균형 문제, 수도권 집중의 문제도 우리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시정해야 됩니다. 나라의 모든 돈이 부동산 투기로 몰려가가지고.
정부는 국가균형발전 전략인 오극 삼특 실현 차원에서 광역교통망 확충을 약속했습니다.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 기본계획을 마련하고 김해 부산 광역도로는 개통하는 등 부산 울산 경남을 한 시간 생활권으로 묶겠다는 정부 의지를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경남 안팎으로 교통망을 촘촘히 연결하고 부산과 울산을 하나의 경제생활권으로 확장해내야 합니다.
지역민과 마주한 대통령의 타운홀 미팅, 수도권 일극체제에 대응할 남부권 거점 구축 의지를 보였지만 당장 지역에서 가장 민감한 행정통합 현안은 논의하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